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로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우리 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 봉독토록 합니다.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도록 할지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강한 자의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는 로마서 십사 장과 십오 장에 걸쳐서 교회 안에서 신자의 참된 교제가 어떻게 이루어져야 되는가 하는 것을 계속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회에는 다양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그 다양한 사람들 가운데 믿음의 기준으로 보면 믿음이 약한 자도 있고 강한 자도 있고 또 믿음이 진보되고 있는 자도 있고 믿음이 정체되어 있는 다양한 사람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있다 보면 분명히 그 안에는 문제가 있기 마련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성품 자체가 각기 자기의 기준대로 모든 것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어떤 걸 보면 어떤 사람에게는 거슬리지 않는 것이 또 다른 사람에게는 거슬리는 일이 되기도 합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특별히 사도는 초대교회 안에서 먹고 마시는 문제들, 또 절기를 지키는 문제들 예로 들고, 어, 계속적으로 어떻게 덕을 이루어 가야 되는가 하는 것을, 어, 증거했습니다. 오늘도 그런 동일한 맥락에서 믿음이 강한 자가 약한 자를 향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강한 사람, 사람은 확고한 그 신앙의 고백도 필요하지만은 그 고백의 기초 위에서 당연히 삶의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이 마땅히라는 말은 예외가 없고 당연한 진리라는 얘기죠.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해야 된다. 믿음이 강한 사람의 첫 번째 특징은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합니다.
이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비판하고 비방하는 일을 금한다는 얘기입니다. 믿음이 강하면 강할수록 연약한 자들을 향해서 어떻게 하면 그 약점을 내가 담당할 것인가 하는 그런 생각 속에 빠지게 됩니다. 사도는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도 이렇게 증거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사 절 말씀 보면 각각 자기 일을 돌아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케 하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른 사람의 일을 도와 돌아본다는 것은 포괄적으로 이야기하면 연약한 지체가 있을 때에 그 연약함을 함께 지고 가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교회 안에서 이러한 일들을 충분히 보게 됩니다. 믿음이 연약하기 때문에 그 연약한 사람으로 인하여 여러 가지 공동체가 늦게 가게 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앞서서 빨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함께 가는 것은 더욱 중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아보면서 그 약점들을 내가 담당코자 하는 그것이 바로 성숙한 신자, 믿음이 강한 그 신자의 참된 모습입니다. 또한 믿음이 강한 신자는 어떠한 특징을 갖습니까? 두 번째로 보면 이웃의 기쁨을 우선하고 덕과 선을 세우는 그러한 신앙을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일 절 하반절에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 절에 가면 우리 각 사람이 이웃을 기쁘게 하되, 자기의 기쁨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이웃의 기쁨을 추구하지요. 그 이웃의 기쁨을 추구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우는 겁니다. 선을 이루고 덕을 세운다. 선을 이룬다라는 것은 말씀에 근거해서 나아가는 것이고 모든 것이 결국은 하모니를 이루는 것, 조화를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교회 안에 다양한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먼저는 말씀의 흔들림이 없어야 되고 말씀이 흔들림이 없는 가운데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일들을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각자의 다양한 특징, 그 부분들을 인정하고 나아가는 것이죠. 동시에 덕을 세워야 됩니다. 실족함이 없도록 그렇게 강한 사람이 용납해 줘야 됩니다. 덕을 이루고 선을 세우는 것은 분명히 용납할 때 가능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은 증거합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결국 공동체가 힘을 가지고 한 마음으로 연합되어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래 참고 사랑 가운데 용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을 이루는 일이 되고 덕을 세우는 일이 되게 됩니다. 특별히 앞선 십사 장에서 사도는 이 덕을 세우는 문제들, 선을 이루는 문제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디아포라 문제라고 얘기했지요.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문제. 그러한 문제에 대해서는 백 번 양보하고 지혜롭게 처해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 안에 불필요한 논쟁을 벌이는 것입니다. 이 작은 일을 갖다가 아주 본질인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고 확대를 시키면 교회 안에는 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러나 말씀 가운데 핵심적으로 중요한 그 본질에 관한 것, 예컨대 이 본질 가운데 하나는 이런 거죠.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라. 이것은 변함이 없는 진리의 중심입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를 가지고는 용납하거나 또한 이해하거나 하는 그 조정의 기준이 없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그 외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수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때에 그 문제들에 대해서 용납하고 이해하고 또 감싸고 가야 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강한 신자는 두 가지 특징을 갖습니다. 연약한 자의 약점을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담당합니다. 또한 이웃의 기쁨을 우선시하고 선과 덕을 세워 나아갑니다. 이렇게 우리가 나아갈 때에 우리는 성장하고 온전한 신앙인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간직하고 우리의 신앙 가운데서 날마다 큰 열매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